자, 경성 크리처는 파트 원이 십이월 이십이일 날 나왔었고요. 그리고 파트 투가 일월 오일 날 총 세 편으로 파트 투가 나왔습니다. 아, 시즌 투랑 동시에 찍었어요. 아, 그렇군요. 제가 경성크리처 파트 원 때, 어, 리뷰를 어떻게 했었냐면, 재밌게 봤다. 아무래도 괴물은 우리 편이 될 것 같다. 일본인들을 죽이는 것만 대부분 나올 것 같다. 사람들을 괴롭히진 않을 것 같다 정도의 얘기를 하고, 개그 코드도 좋았고, 일본인들의 연, 연기, 일본어를 구사하는 한국 사람들의 연기, 그리고 미술 좋았고, 뭐 그런 얘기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파트 투를 봤습니다. 봤는데 파트 투는 이랬던 것 같아요. 팔 화 같은 경우는 칠 화의 거의 후기 같은 내용이었던 것 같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화까지의 어떤 후기, 그리고 이후의 모습들을 팔 화에 담았던 것 같고, 이제 구 화, 십 화가 거의 주요한 쟁점이었던 것 같은데, 마지막에 그래서 크리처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리고 외부로 나간 크리처는 어떻게 되냐, 뭐 그런 얘기들을 했던 것 같은데, 좀 아쉬웠던 건 뭐냐면 개그적인 부분이 아예 사라졌다는 게 저는 좀 아쉬웠어요. 왜냐면은 이제 파트 투에서는 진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어야 됐기 때문에 코미디적인 부분들이 거의 없어져서, 아, 이런 분위기를 계속 가져갔으면 어땠을까, 개인적인 욕심이지만 그런 분위기가 거의 다 사라져 버리니까 충분한 매력이 이, 파트 이 화로, 그러니까 파트 원, 파트 투로 나눴을 때는 좀 아쉽더라고. 이게 연결이 쥐어, 그냥 한 번에 십 화로 나왔을 때는 아예 이런 얘기가 없었을 텐데, 이게 파트 투로 나누다 보니까 그럼 파트 원만큼의 비중이 코미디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랬는데 아예 없어서 그런 부분들은 좀 아쉽더라고요. 아예 없더라고. 결국엔 비극이기 때문에 마냥 밝게만 갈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웠고, 그리고 특히 얘기해야 될 거는 엔딩이었던 것 같아요. 엔딩. 저는 엔딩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두 가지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아, 이게 시즌 투가 있나? 현대물을 하려고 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실 메시지와 관련된 거였던 것 같아요. 이 크리처라는 게 결국에는 한소희의 엄마한테 들어가가지고 그 엄마가 크리처가 됐고, 크리처가 됐을 때, 됐을 때도 이 자각이 있고 인식이 있어서 박서준을 죽이려 했다가도 죽이지 않고, 어, 한소희한테 공격하지 않고 뭐 이런 부분들이 나왔잖아요. 결국에는 그렇게 괴물을 만든 거는 시대, 일본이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을 보여줬던 것 같고, 그런 울분, 억울함, 한 같은 정서들이 그 크리처로 표현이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미래에서까지도 우리에게는 그런 크리처가 몸 안에 탑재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저는 맨 마지막 엔딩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들 한, 한일전 같은 거 보면은 가만히 못 보잖아요. 무조건 이겨야 된다 이렇게 보잖아. 그런 정서, 우리가 그때 시, 시절을 가, 겪지 않아도 우리가 흥분하고 충분히 화낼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 크리처로서 표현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미래에 와서도 그런 게 있다 정도로 저는 해석이 될 거, 해석이 됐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방송을 하고 보니까는, 아, 경성 크리처가 시즌 투가 있다고 해가지고, 아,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본격적인 이유는 시즌 투가 있구나, 아, 그렇게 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해석이 그랬어요. 좀 의아하긴 해요. 왜냐면 시즌, 시즌 투에서 시즌 투가 시작된다고 했을 때 지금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금 뭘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지금 누구한테 억압을 받는 건데, 억압을 받고 실험의 대상이 되고, 그러면 나는 딱 하나밖에 지금 생각이 나는 게 없어가지고, 어, <laughs> 진짠가? 내가 생각하는 적이 그, 그 적일까? 지금, 지금 일본을 앞장서서 얘기하고 있는 게 뭐가 있지? 라고 생각했을 때, 어, 일본의 생각을 앞장서서 얘기한 사람? 어? 어? <laughs> 그러면 경성크리처 시즌 투는 정치 얘기인가? <laughs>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지? 궁금하더라고요. 예, 전 뭐라고 얘기 안 했습니다. 경성크리처는 일제시대를 얘기한 거고, 현대시대와, 현대시대에서는 실제 일제가 우리를 통치하지 않으니까 그럼 일제 생각을 그대로 반영하는 사람들과 싸우는 건가? <laughs> 박서준 목 뒤에 흉터 있고 그런 거 궁금함. 그러니까 그런 게 저는 그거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 이제 사람들한테 퍼진 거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시즌 투가 어떻게 될지. 아, 그리고 그러니까 경성 크리처가, 어, 가지고 있는 정서나 경성 크리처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는 너무 슬프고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런 것들은 충분히 느꼈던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슬펐던 거는 그거죠. 힘없는 사람들이, 아까도 얘기했던 건데, 힘없는 사람들이 고문을 당하고 했을 때 자신의 나약함을 드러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박서준이라는 이 사람이 이해해주고, 시대, 시대가 그러지 않았으면 그러지 않았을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주는 걸 보면서 뭔가 자격지심이 아니라 자긍심이 올라가는 것 같고, 잘 표현한 문장을 얘기해주는 것 같아서 되게 마음의 위로? 뭔가 그런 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좀 아쉬웠던 건 십 화에서 최종 장소가 있어요. 한소희 씨하고 박서준 씨가 이제 떠나려고 하는 그 최종 장소에 세이싱이 따라오는데, 그 따라온 동안 일반인들을 한 번도 마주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마을을 한 번도 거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그곳을 어떻게 뭐 냄새를 맡았는지 뭔지 몰, 그게 표현이 안 돼가지고 뭔지 모르겠는데 거기까지 따라왔다는 게, 그런 게 좀 설명이 안 되더라고. 그런 걸 좀 더 자연스럽게 연결했으면 어땠을까. 냄새로 따라온 것 같은데 잘 표현이 안 된 것 같지 않아요? 경성크리처 교훈. 물은 꼭 정수하거나 <laughs> 끓여서 마시자. <laughs> 어, 맞네. 맞아.
야, 이거 경성크리처 내가 보니까 지금 웅진코웨이네. 지금 거의 <laughs> 광고네, 광고. 그리고 사치모토 상이 방관자였다고 고백하는 장면이 일본인에 대한 메시지 같아서 좋았음. 나는 그런, 그렇게 생각해요. 아, 이런 한국 작품에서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한국 입장에서 만들었으니까. 근데 일본 입장에서 일본이 만든 작품에 그런 자-, 그런 대사들이 나온 경우는 별로 못 봐서 그런 데서 참 아쉽죠. 실제로 만약에 일본, 일본인이 경성 크리처를 만들고 거기 안에 사치모토상이 그렇게, 그렇게 애둘러서 사과를 했다면 어, 일본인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걸 좀 느낄 텐데, 이건 한국 작품이잖아. 이거 한국 정, 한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위로받으라고 만든 거라서 그렇게까지는 와닿진 않더라고. 일본 작품에 이런 작품, 장면들이 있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해봐요. 아, 이거는 그냥 작품의 뭐 그런 걸 떠나서 그쵸, 그렇잖아요. 이번에 칠삼일 부대를 존재를 처음 알았던 사-, 일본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 교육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한국에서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독도를 분쟁 지역이라고 하-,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니, 독도를 분쟁 지역이라고 하는 병신 새끼들 있잖아요. 이건 사람이라고 하면 안 돼. 그런 걸 가르치려고 들잖아. 그런 걸 책으로 나, 교과서를 만들고 그런 걸 가르치려고 하잖아. 분쟁 지역이라고. 독도는 그냥 우리 땅이지 분쟁 지역이 아니잖아요. 그게 일본의 근성과 똑같은 거예요. 그 일본 그 제국주의의 그 근성과 똑같은 건데, 그 새끼들도 그거를 안 가르치다 보니까 칠삼일 부대를 아예 모르잖아. 칠삼일 부대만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그 우물에, 우물에 독 타가지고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저질렀다. 그거, 그것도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그 역사를 감추는 그 새끼들이 한국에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자녀들은 얼마나 그 잘 가르쳐야 되겠어요. 학교에서 배운다고 해서 그냥 놔둘, 냅둘 게 아니라 체크를 한 번씩 해봐야 될 것 같아. 도대체 학교에서 도대체 어떤 식으로 가르치나. 근데 예술계에는 깨어있는 일본인들도 많아요. 많은데 진짜 우리나라 때 되면은 사과하는 그런 일본인들도 정말 많아요. 그 단체들도 굉장히 많고, 그 자기들이 하는 그 행동, 행동들에 대해서 반성하는 모임들도 되게 많고, 일본에서 그런 사람들도 되게 많아. 그런 사람들이 언급이 안 돼서 그렇지. 그런 다큐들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 그 어떤 조폭인데, 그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조폭이에요. 일본의 그 야쿠자인데 얘가 역사를 알고 나서 말도 안 되는 역사를 전파하는 정치인들과 싸우는, 맨몸 투쟁하는 그 야쿠자 있어. 그런 다큐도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진짜 아, 통쾌해요, 통쾌. 걔는 그냥 일본 사람이야. 걔는 일본 사람인데 한국의 입장, 그러니까 한국의 역사를 알고서는 열받은 거야. 그래가지고 한국 편에 서가지고 막 싸우는데 맨몸으로 싸우고 막 그런 애 있어. 그런 애들도 있어. 있는데 잘 안 알려져서 그렇지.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된 것만으로도 이 드라마는 가치는 진짜 좋은.
시즌 투가 나온다고 하니까 도대체 어떻게 펼쳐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예. 그리고 한소희랑 결국에는 다시 살아 돌아오는 거 아니에요? 박서준 씨랑 한서, 한소희 씨랑 현대에서 또 만나는 거 할 텐데 그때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둘이. 그렇게 마무리 됐으면 좋겠어요. 제발 그렇게 만들어주세요.